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이 고유가를 잡기 위해서 그토록 논란이 많았던 알래스카 유전 카드를 드디어 꺼냈습니다. 제 뒤에 나오고 있는 영상이 뉴욕타임즈 기사인데요. 미국 정부가 알래스카주 북부 유전지대인 노스 슬로프 석유 시추 프로젝트에 다시 시동을 걸면서 환경단체들하고 한판 오지게 붙게 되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미국 내무부는 이날 석유회사 코노코필립스가 윌로 프로젝트란 이름으로 추진 중인 유전 개발 계획에 대해 새로운 환경영향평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윌로 프로젝트는 알래스카 국립석유보호구역 내 유전을 개발해서 육십억 달러 규모의 석유와 가스를 생산한다는 코노코필립스의 유전 개발 사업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트럼프 행정부 때 승인되었으나 지난해 법원에 의해서 제동이 걸려버렸습니다. 당시 알래스카 지방법원은 코노코필립스가 기후변화와 북극 곰, 순록 등 현지 야생동물에 미칠 영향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다면서 환경영향평가를 다시 할 것을 정부에 명령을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이 계획은 백지화 위기에 몰렸지만 바이든 행정부가 오늘 새로운 환경영향평가 결과를 발표하면서 재승인을 위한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환경영향평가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최대한으로 개발되면 하루 약 십팔만 배럴의 석유를 생산하고 향후 삼십 년간 이억 칠천팔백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배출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더군다나 바이든이 환경론자였잖아요. 그런데 바이든이 굉장히 현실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사우디를 방문한다는 것도 바이든한테는 체면 굉장히 상하는 일인데 사우디도 방문하고 알래스카의 유전도 개발하고 할 것 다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까지 바이든을 지지해왔던 환경단체들하고 바이든하고 갈등이 쾅 일어나 버리는 거죠. 미국 내무부는 환경영향평가에서 여러 개발 시나리오별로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계산을 했기 때문에 윌로 프로젝트에 대한 최종 결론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만, 이 계획에 반대하는 환경단체들은 정부가 환경영향평가를 발표한 것만으로도 이 프로젝트를 지지한다는 점을 보여준다고 주장을 합니다. 드디어 이제 한판 붙게 되는 거죠. 붙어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석유값이 얼마나 올라가고 있는데. 미국 민주당의 싱크탱크인 미국 진보센터의 에너지 환경정책 수석 부회장인 크리스티 골드퍼스는 트위터에 내무부가 코노코필립스의 윌로 프로젝트 승인에 한 발짝 더 다가선 것에 분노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민주당 안에서도 이렇게 엇갈려요. 그런데 바이든은 지금 이제 어쩔 수 없이 이걸 밀어붙이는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알래스카 지역은 환경론자들이 워낙 많이 홍보를 해가지고 우리도 대부분 알고 있죠. 지난 육십 년 동안 알래스카는 미국의 다른 지역보다 두 배 이상 빠르게 온난화가 진행되고 있고, 그 결과 해빙이 사라지고 동토가 녹이면서 해수면은 상승하고 북극 생태계도 교란되고 있다는 것. 지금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환경론자들이 워낙 방송을 많이 해가지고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특히 영구 동토층까지 녹아가지고 코노코필립스가 시추 장비를 고정하기 위해 땅속 온도를 낮추는 특수 장비까지 투입하는 계획을 마련할 정도라고 뉴욕타임즈는 보도했습니다. 지구에서 온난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 중인 알래스카에서 석유 개발 프로젝트를 재개한 데는 바이든 대통령의 딜레마가 엿보입니다. 바이든은 대선 후보 때 기후변화 대응을 주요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당선된 후에도 화석연료 기업에 대한 연방보조금을 중단하고 연방 소유 토지에서 신규 시추를 허용하지 않기로 하는 등 강력한 친환경 정책을 표방했는데 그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에서 전쟁이 터져버린 겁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국제 유가가 치솟으면서 발등에 불이 떨어진 바이든 정부는 탄소 중립 공약을 뒤로 한 채 에너지 안보를 명분 삼아서 화석연료 투자를 재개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이번 환경영향평가가 바이든 대통령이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유권자들에게 국내 원유 공급을 늘리려고 미국 정부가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조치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환경운동가들은 바이든 대통령이 알래스카 유전 개발을 허용한다면 그의 대선 공약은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내무부는 사십오 일 동안의 여론 수렴을 거쳐서 올해 말 최종 결정을 내릴 것으로 보인다고 뉴욕타임즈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개발된다는 이야기만으로도, 그 말만으로도 기름값은 영향을 받습니다. 한편 미국 내무부는 오늘 공식 웹사이트에 환경영향평가 결과 문건을 올린 지 수시간 만에 이를 삭제해버렸습니다. 내무부는 오류가 있어서 해당 문서를 지웠을 뿐 최대한 빨리 다시 재개하겠다고 말했지만 문서에 어떤 오류가 있었는지는 밝히지 않았다고 로이터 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어쨌든 바이든으로서는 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셈인데 환경론자들하고 이렇게 부딪혀버리면 바이든 재선은 이제 물 건너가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바이든이 지금까지 취해오던 스탠스를 모두 뒤집는 결과가 되기 때문에 공격하는 쪽에서는 굉장히 공격하기가 좋습니다. 그런 공약을 하지를 말든지 했으면 지키든지 이런 식으로 나올 텐데 바이든은 어쨌든 지금 현재 기름값은 잡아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이든은 지금 자존심 다 굽히고 사우디도 날아갑니다. 하여튼 바이든의 노력은 가상한데 모든 것이 제대로 되려면 좀 더 세게 나가야 됩니다. 바이든은 미국 국내에서도 석유회사들이랑 마찰을 크게 빚고 있잖아요. 바이든은 직접 자기 입으로 석유회사들이 하느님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있다고 공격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바이든은 징벌적 과세까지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러니까 석유업자들은 경제학 원론 새로 배워라 하고 도로 바이든을 공격하고 있죠. 어쨌든 바이든의 노력은 가상한데 결과가 어떨는지는 두고 봐야 되겠죠. 지금 바이든한테는 알래스카도 중요하고 알래스카 석유 개발도 중요하고 바로 사우디하고 일을 잘 해결해야 됩니다. 사우디에서 제대로 정산만 해주면 기름값은 잡힙니다.
거기다가 이란 문제 풀어버리면은 기름값은 확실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러시아가 뭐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하여튼 바이든이 사우디에 가가지고 잘 해결해 줄 것도 기대하는 바가 사실 큽니다. 이란하고도 빨리 해결해버리고 그러면은 푸틴은 그 다음부터 큰 소리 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되니까요. 그리고 정말 웃기는 코미디, 러시아가 이 알래스카는 우리 땅하고 돌려내라는 그런 코미디 같은 이야기가 방금 제가 올렸는데 그 영상을 요 뒤에 붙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지금 외신을 뒤지다 보면 이런 코미디 같은 일이 들어 보입니다. 에이피통신, 또 지금 여기는 엔디티비라고 오늘 날짜 보도인데요. Alaska is ours. 알래스카는 우리 땅이다. 지금 저 광고판 signboard에 있는 저 글자는 러시아 말로 알래스카는 우리 땅 뭐 이런 글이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지금 왜 뒤에 엔디티비를 갖다 놨냐면은 지금 저 엔디티비께 제일 업데이트된 최신 겁니다. Alaska is ours. Sign appears in Russian city. Internet shocked. 알래스카는 우리 것이라는 표지판이 러시아 도시에 나타나면서 인터넷에 충격을 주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러시아의 크라스노야르스크에서 푸틴 대통령의 지지자들이 천팔백육십칠 년 미국에 팔린 알래스카를 되찾을 수 있다고 말한 지 하루 만에 알래스카는 우리 것이라고 쓰인 광고판이 등장한 겁니다. 광고판의 사진은 에스엔에스에서 입소, 에스엔에스 사용자들은 저 사람들은 완전히 미쳐버렸다는 그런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광고판에선 러시아의 시베리아 예니세이 강에 있는 도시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군사 침공을 시작한 이후 푸틴의 지지자들이 몇 가지 이와 유사한 성명들을 언론에 등장시키면서 급기야 입간판까지 등장한 거죠. 뉴스위크지 보도에 따르면 크라스노야르스크 주민들은 지난 삼 일 이 도시에서 광고판을 발견한 뒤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광고판들은 러시아 정부에 의해서 놓여진 것은 아니고 지지자들이 누가 세운 것 같습니다. 뉴스위크는 일부 러시아 극우주의자들이 이 광고판을 달았다는 그런 소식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고 나서 미국 등 서방 국가들이 경제 제재를 가하고 있는 가운데 러시아가 알래스카를 내놔라, 알래스카 반환을 언급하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제국, 그러니까 제국 시절이죠. 짜르 시절. 그 시절에 이미 백오십오 년 전에 알래스카 이 영토를 미국에 매각했지만, 팔아먹었지만은 최근 미국이 해외에 있는 러시아 자산들을 강제 압류하기 시작하면서 알래스카 영토를 되찾을 수 있다는 경고를 하고 나선 겁니다. 최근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이게 며칠 전부터 다른 뉴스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에이피통신 등에 따르면 러시아 내 강경파인 비아체슬라프 볼로딘 러시아 하원 의장은 이날 하원에서 미국은 러시아 영토인 알래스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면서 미국 등 서방이 자꾸 우리나라 해외 자산을 압수하는데 그 전에 미국이 우리에게 돌려줄 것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거다 하면서 표트르 톨스토이 러시아 하원 부의장도 알래스카에서 국민투표를 할 수도 있다는 말을 보탭니다.
알래스카에서 국민투표? 알래스카에 지금 러시아 사람 거의 없어요. 알래스카는 미국 땅이고 미국인들이 살고 있지 러시아 사람 몇 명 되지도 않는데 거기서 국민투표를 해가지고 뭘 하겠다는 겁니까? 이 러시아가 국민투표 하는 거 이거 재미 붙인 데가 크림반도예요. 이천십사 년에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강제로 꿀꺽 삼키고 나서 형식적으로 부정선거죠. 대충 국민투표를 해가지고 크림반도를 러시아 영토로 귀속시켰거든요. 그때 하던 짓을 알래스카에 가서도 또 하겠다는 건데 알래스카에 있는 미국인들이 들으면 코웃음을 칠 일이죠. 어쨌든 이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져서 주말 오후, 지금이 토요일 오후죠. 이 주말 오후에 여러분들 웃으시라는 그런 뉴스를 해외에서 주는 것 같습니다. 알래스카는 미국의 마흔아홉 번째 주이자 면적이 백칠십일만 칠천팔백오십육 스퀘어 킬로미터에 달하는 곳으로 원래 러시아 제국의 영토였습니다. 하지만 당시 알렉산드르 이 세는 천팔백육십칠 년에 미국에 칠백이십만 달러를 받고 알래스카에 매각했는데 지금 현재의 칠백이십만 달러 얼마 안 되죠. 그 당시에도 큰 돈은 아니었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칠백이십만 달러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거금이긴 했습니다. 당시 러시아는 오스만 제국하고 크림 전쟁을 벌이고 있었는데 크림 전쟁 하면 생각나는 게 있죠. 크림반도. 그때도 이 크림반도 가지고 계속 전쟁을 치고 있었습니다. 당시 오스만 제국하면 지금 현재 터키에 해당되는데 당시 오스만 제국하고 크림 전쟁을 벌이면서 재정이 상당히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거기다가 영국이 알래스카를 강제로 점령한 뒤에 시베리아 영토의 안보를 위협할 수도 있다는 위기감이 나오면서 매각을 러시아가 오히려 서둘러 가지고 미국한테 좀 사라 사라 해가 그래 미국이 사게 된 거예요. 당시 알래스카의 일 스퀘어 킬로미터의 매입 가격은 겨우 사 점 일구 달러. 지금 현재 우리나라 돈으로 한 십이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인플레가 쭉쭉 있었으니까. 이 사 점 일구 달러에 불과했지만은 미국 내에서는 거센 비난이 일어났습니다. 칠백이십만 달러나 주고 쓸모도 없는 얼음 덩어리를 샀다는 이유로 비난이 많았습니다. 이 계약에 서명했던 윌리엄 슈어드 미국 국무장관은 거액의 돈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을 했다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은 천팔백구십구 년에 알래스카에서 금광이 발견되면서 반전을 맞게 됩니다. 골드러시가 일어난 거죠. 이어서 대규모의 석유와 가스 자원이 발견됐고 알래스카는 금싸라기 땅이 됩니다. 미국은 로또를 맞은 셈이지만 러시아 입장에서는 후회 막급이었죠. 한편 지금도 알래스카에는 러시아 문화가 일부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주 공식 홈페이지에 따르면 약 팔십여 개의 러시아 정교회가 있고 알래스카 대학교에는 다른 미국 대학보다 러시아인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전체 인구 칠십사만 명 중에서 러시아어 사용 인구는 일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러시아 하원 두마의 톨스토이 부의장은 알래스카 영토 반환을 두고 국민투표까지 언급했지만 일 점 사 퍼센트 가지고 고작 뭘 하겠습니까? 찬성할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러시아는 왜 이런 얘기를 계속 꺼낼까요? 세계인들을 좀 웃겨보자는 겁니까? 어쨌든 러시아의 재산이 미국에 의해서 강제로 압수를 탁탁탁 당하고 있으니까 러시아로서는 열받아서 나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덕분에 태평양 건너에 있는 우리가 웃게 생겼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